우리는 정권마다 이름을 다 바꿨다 그랬잖아요. 입주 대상도 다 차이가 있고 지역도 차이가 있어요. 입주자 소득 분포는 영구임대, 국민임대, 시프트주택 순서겠죠. 당연하겠죠. 영구임대는 75%가 기초보장 대상자 수준입니다. 4분의 3이 생활보호 대상자란 이야기. 영구임대는. 그러니까 완전히 제일 가난한 순서로 모아놨다는 얘기고요. 따라서 80%가 소득 분위로 따져서 3분의 2 이하입니다. 80%. 그러니까 굉장히 서민들이 밀집해서 사는 곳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거고요. 임대료는 당연히 이 순서로 가겠죠. 자, 우리 특징은 정리해 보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1990년에 판자촌 재개발 시에 신축주택의 17%를 공공임대로 한다는 기준이 정해져서 지금도 지켜지고 있어요. 그래서 대체주택이다. 뉴타운에서도 지금 동일한 비율이 지속되고 있고요. 그래서 일종의 판자촌 대체주택, 요즘은 판자촌이 없으니까 저렴 대체주택, 그러니까 싼 주택의 기능을 한다. 그 다음에 이게 참 중요해요. 한 채 짓는데 1억 내지 2억이 들어가거든요. 자, 여러분 보세요. 왜 오세훈 시장은 애들 밥값은 목숨을 걸고 싸우는데 시프트 주택, 여러분 시프트 주택 만 채면 얼마예요? 하나가 2억, 1억이면 얼마죠? 1억 들어서 만 채 지으면 얼마예요? 1조. 아니 왜 1조에는 덜렁 하시면서 650억 가지고는 시비를 거실까? 자, 이건 바로 우리나라 주택 문제가 갖는 정치적 영향력 때문입니다. 아까 공공임대주택을 언제 많이 지었다 그랬어요? 집값이 오를 때 많이 지었어요. 왜? 그때는 정부가 이 새끼 니 뭐하고 있냐? 서민을 위한 집을 짓고 있다라는 말을 들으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리고 이 공공임대주택이 서민 주거복지의 상징 정책입니다. 특히 요즘처럼 전월세금이 오르면, 제가 지금 우리에게 공공임대가 얼마나 필요한가 하는 이야기를 왜 하느냐 하면 내년 선거 때요. 여러분 한번 보세요. 내년 선거 때도 주택 문제가 나아지리라는 기대가 별로 없지 않습니까? 전월세 불안이 서민 생계에 큰 불만 요인이 됐을 때 정치인들이 너도 나도 많이 짓겠다 그럴까 봐 제가 걱정이 돼서 그런 거예요.
애들 밥 가지고는 180억을 들여서 투표를 하겠다 그러는데 시프트 주택에 대해서는 한 1조를 때려 넣어도 말을 안 해요. 뿐만 아니라 시의회에서도 시비를 안 걸어요. 왜 부자들이 많이 들어오느냐는 시비는 걸지만 더 지으라는 시비는 걸질 않아요. 그래서 이게 정치적 브랜드화 됩니다. 그래서 영구임대주택이 처음 도입됐던 1989년에 노태우 대통령이 위대한 보통 사람들의 시대를 선포하면서 아까 지었던 그 아파트에 가서 저 삽을 풉니다. 첫 삽을. 삽만 펐겠습니까? 자기 임기 중에 첫 주택을 지었어요. 아, 뭐 대한민국 대단한 나라예요. 우리는 아파트도 한 1년 6개월 하면 입주시켰던 것 같아요. 그 시절. 제가 얼마 전에 청남대라는 데를 가봤어요. 여러분 가보셨어요? 깜짝 놀랐어요. 그게 대통령 별장인데 6개월 만에 지었어요. 전두환 시절에. 뭐 방법은 있죠. 무슨 영향평가니 뭐니 행정 절차 제로. 그 다음에 공병대 끌고 들어와서 뭐, 자, 오늘 200m 개척한다. 막 셀이 조지고 야간 돌간 작업 들어가고. 야, 6개월에 대통령 별장을 짓는 <laughs> 나라가 우리나라예요. 근데 영구임대 아파트도 그런 식으로 지었습니다. 그래서 노태우 대통령 재임 기간 중에 삽을 떴을 뿐만 아니라 입주한 가정을 방문해서 사진을 같이 찍습니다. 그게 지금 남아 있습니다. 어쨌든 그 다음에 주택. 그 다음에 노무현 정부 때는 좀 이 기대를 했어요. 안전망을 넘어서 일정 비율 이상 주택이 되면 우리나라 주택시장이 근본적으로 안정되지 않겠느냐 하는 기대를 했어요. 그래서 그 목표가 얼마냐 하면 12%예요. 전체 주택의 12% 정도가 되면 안정되지 않겠냐. 그런데 노무현 대통령 임기 막판 2007년에는 그 목표를 얼마로 올리느냐 하면 17%로 올립니다. 물론 17%는 무시되고 이명박 정부도 현재 목표를 12%로 잡고 있습니다. 12%. 그렇게 되면 이거는 오세훈 시장이 또 얘기한 겁니다만 자가 소유에 대한 집착을 완화시킬 수 있다라는 기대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이게 건설업 경기 부양 차원에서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. 1년에 한 10만 호씩 이걸로 공급을 하면은요, 경기가 상당히 안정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지금 1년에 한 40만 호면 그래도 시장이 기본은 하거든요. 근데 그 중에 4분의 1을 공공부문이 맡아주면 상당히 보탬이 되죠. 그죠?
그래서 요 얘기는 안 할게요. 요거는 주거복지론 수업을 듣는 분에 한해서 얘기하기로 하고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조금 제 수업으로 유도를 해야 돼요. 근데 이제 물론 문제도 있고 과제도 있어요. 우선 문제는 너무 적다. 우리는 아직 4%밖에 안 된다. 4.3%니까. 짓는 걸 합해도 6.3%다. OECD 평균이 11.5%입니다. 사실 노무현 정부가 12%라고 했을 때는 그만큼은 가보자 하는 생각이 담겨 있었어요. OECD 평균만큼은 가보자. 그래서 오늘 주제인 늘려야 하는데 얼마나 늘릴 거냐, 이거는 제가 좀 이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는 기존 생활권에서 많이 떨어져 있어요. 옛날에 아까 그 사진 보세요. 상계동, 번동 이런 데가 1989년만 해도요, 지하철 안 다닐 때 아주 깡촌이었어요. 깡촌. 강서구 화곡동, 우리 표순 선생님 오셨지만 저기 광명시 이런 데는 지금부터 89년에 30년 전 아닌가요? 30년 전에 거기는 지금으로 치면 동탄까지는 아니지만 어디쯤 될까요? 하여튼 엄청 깡촌이었어요. 엄청. 그죠? 그래서 기존 생활권에서 너무 떨어져 있다. 그리고 지금 짓고 있는 보금자리 임대주택도 개발 제한구역 아니니까 대중교통이 안 좋을 거 아니에요. 따라서 기존 생활권에 또 그러려면 기존 주택도 활용해서 짓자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요. 당연히 사회적 단절이 문제가 됩니다. 영구임대가 대표적이죠. 또 반면 지금 짓고 있는 보금자리 임대주택은 너무 중소득층이 들어가는 거 아니냐는 비판도 있어요. 그래서 역시 해답은 소셜 믹스입니다. 이건 뭐 교과서, 모든 교과서 다 적어놨어요. 소득계층을 섞어라. 섞으려면 어떻게 되냐? 공공임대주택을 더 지어야 되고 차등 임대료에서 섞이게 해줘야 되고 누굴 입주시킬 거냐를 해야 된다. 그 다음에 재정은 그동안 LH가 주로 담당했는데 이걸 정부 예산이나 그리고 지방정부의 역할이 지금은 거의 없어요. 이걸 어떻게 할 거냐. 그 다음에 입주자 참여하고 자활 지원을 어떻게 할 거냐. 뭐 이런 과제들이 있습니다. 이 얘기는 저의 수업을 들어야 아실 수 있고요. 자, 이제 오늘 수업의 본론입니다. 이제 몇 장 안 남았습니다. 한 두세 장밖에 안 남았습니다. 얼마나 더 지을래? 임대주택이 더 필요하다고 여러분도 생각하세요?
뭐 그것까지는 다 생각하실 것 같아요. 그죠? 임대주택은 필요해요. 그래서 최근에 복지국가 논쟁이 있어요. 뭐 보편적 복지를 할 거냐, 선별적 복지를 할 거냐. 그러면서 우리는 선진국이 이 논쟁을 언제 했느냐 하면 1940년대 했어요. 그걸 이제 우리는 지금 논쟁을 시작합니다. 뭐 그럴 수밖에 없었죠. 우리가 지금 한 70년 늦어요. 선진국에 비해서. 이런 복지 논쟁의 역사로 보면 한 70년 뒤에 지금 여러분 비버리지 보고서가 언제 나왔습니까? 뭐 요람에서 무덤까지. 그게 1944년인가에 나왔어요.